선물 나왔다. 선물 나왔어요. 안녕하세요. 코코맘이에요. 오늘 마지막 선물을 받는 날인데 이 캘린더를 빠짐없이 다 채우면 선물을 줍니다. 오늘 선물은 바로 이 귀걸이, 귀에 꽂는 거. 헉, 선물 나왔다. 선물 나왔어요. 선물하고 배지를 받는데 선물이 뭐지? 난다.
와우.
오, 스웨터? 하고 배지를 받았어요. 스웨터가 끝인가? 전에는 더 줬는데? 와, 이 장문의 글을 쓰셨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코코맘은 첫 번째 걸 못해서 이 선물을 못 받았는데 선물이 생각보다 조금 별로인 것 같은 느낌이?
뭐요?
이 스웨터예요. 오늘 받은 건 이거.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귀에.
와우.
상당히 예쁘죠? 저 스웨터 한번 입어볼까요? 와, 예쁘다. 스웨터가 원피스도 되고, 일단은 이거 좀 빼야겠어요. 스웨터가 몸이 약간 바뀌어야 되나 보다.
뭐요?
아, 몸이 아니고 팔이다, 팔. 됐다.
와우.
이건 뭐야? 아, 너무 예쁘다. 바지를 바꿔 입을까? 좀 아줌마 패션 같네? 이거 엉덩이가 너무 크다. 어머, 이 색깔이 이렇게 맞아. 이거 해봐야겠다. 이렇게 첫 번째 거. 이 몸통에 뭐가 튀어나왔나 보다. 몸통 좀 바꾸고. 어떻게 배고파. 어, 이걸로? 이것도 튀어나오네. 첫 번째 거. 이렇게 소매만 할 수도 있나 봐요. 짧고 귀엽다, 이거는. 와, 어깨 이렇게 오픈할 수도 있어요. 팔도 반팔로 할 수 있고, 또 터틀넥도 없앨 수 있어. 너무 예쁘다. 이거 좀 똥똥해 보이는데? <laughs> 와, 이거 이뻐요, 완전히. 이것도 팔, 소매, 터틀넥 없애기. 와, 이것도 예쁘다. 이렇게 짧게도 된다. 너무 예쁘다. 오. 왜 이렇게 다 엉덩이가 큰 거야? <laughs> 뭔가 이상해. 이거에 옷도리를 이 스웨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번에 받은 배지가 이거죠. 어드벤트 캘린더. 바지색을 어떻게 하지? 바지가 너무 복잡해져갖고. 오, 하얗게 바꿨다. 이 스웨터 색이 이상한가? <laughs> 스웨터 색이. 와, 되게 쨍하다. 질감이 너무 좋은데요? 이렇게 다 바꿀 수 있어요. 이거 하얀색 하면 예쁘겠다. 이렇게 지금 보시면 질감이 너무 좋죠? 진짜 스웨터 입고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 캘린더 다 채우셨나요? 이번에는 기숙사 꾸미는 아이템들이 좀 있었어요. 침대도 있었고 장작 막 이런 것도 있었고, 어, 이거 뭐, 이거 해볼까? 이거 안 해봤는데. 이거 너무 이쁘다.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건 뭐야? 오, 쇼리야. 예쁘다. 오, 한참 더 많았네. 교복도 있었고, 저는 기숙사를 많이 안 꾸미다 보니까 가구보다 아이템이 더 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. 작년에는 할로 같은 링하고 날개, 되게 밝은 날개 이런 걸 줬는데 이번에 솔직히 스웨터 줘서 조금, 어, 아쉽다 생각했는데 너무 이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. 너무 이뻐요. 이거를 삼십 일을 채워야 받을 수 있다니. 여러분들 이거 다 받으시기 바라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